안녕.
오늘 하루를 다 끝냈으니까 이제 한번 집에 가볼까? 우후. 야씨, 쨍쨍하구만. 쨍쨍하니까 길 가던 길에는 아마 좀비 같은 거 존재하지 않을. 이게 뭐지? 어? 아니, 이렇게 해가 쨍쨍한데 무슨 좀비가 있어. 아, 잠깐만. 근데 나는 갑옷이랑 칼 있다고. 좀비는 무섭지 않지? 한 마리씩. 야, 두 마리는 좀 너무한데? 에이, 한번 싸워보자고. 아! 나! 아! 씨, 아! 아! 아이, 좀비들 너무 센데? 아, 그러면 좀 옆으로 돌아가야겠다. 아, 이게 무슨 난리야. 아, 잠깐만. 저 도망갈게요. 진짜. 아, 한 번만 살려주세요, 좀비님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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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! <laughs> 돌아, 돌아, 크게 돌아! 좋아, 크게 돌아서 저 산을 탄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가지고 집에 가야겠다. 나 발견 못했지? 좋았어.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멍청한 좀비들은 예상하지 못할 거야. 좋아, 자, 이제 이렇게 가서 저 산을 넘어감. 아, <laughs> 이것도 뭐야? 좀비를 넘어가니까 왜 스켈레톤이 있어? 아니야, 이거 돌아갈 수 있을 거야, 아마. 아, 근데 이거는 꼭 넘어가야 되는데, 이 산은. 어떡하지? 아, 근데 스켈레톤은 화살을 쏘기 때문에 아마도 내가 화살을 다 피해버리면 아무것도 못할 거야. 좋았어. 올라가서 일단은 이렇게 산을 탄 다음에 길이 있다. 올라가서 화살을 다 피해버리겠어. 스켈레톤의 화살을 다 피한 다음에 넘어가주지. 이야, 스켈레톤! 한번 덤벼보라고! 어? 너희들 화살 따위는 무섭지 않아. 자, 다 피해버려. 잠깐만. 아, 왜 활로 때려? 아, 잠깐만. 아, 타임. 잠깐만. 얘 왜, 아, 화살로 때려, 임마! 아! 활로 때리지 마! 아, 좀비한테 얻어 터지고, 이게 뭐야. 너무 약하니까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아, 오늘 하소연할 사람 한 명 잡아서 내 꼬장을 좀 부려야겠어. 아이씨, 뭐야, 뭔 일이야.
랄랄랄라 마트 가야지.
가지 마! 거기! 가지 마.
뭐야?
너 잘 만났, 야.
뭐야?
<clears throat> 아니, 너가 그때 아예 나 잘 들어.
어, 왜?
Listen.
어, 말해봐.
내가 또 오는데 좀비들 떼거지를 만난 거야. 이번에 내가 칼도 있겠다, 방어구도 있겠다. 엄청나게 달려들었지. 내가 싸워보려고 했는데 또 죽은 거야, 또.
네가 약해서 그런 거지. 약한 녀석아.
야, 내가 약하다니. 너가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너가 알려준 전설의 쿠키 먹고 했으면 내가 싸워서 이겼을 거 아니야. 근데 그때 왜 네가 약 이상한 거 뿌려가지고.
에이, 그거는 어차피 나중에 줄어들게 돼 있었어, 사실.
아, 야, 그거 그러면 너 뭐 더 다른 전설 같은 거 없어? 아는 거?
아, 이것만은 말 안 해줄라 했는데
뭔데? 오.
사실은 데미지 99999 검을 얻을 수 있어.
이거 무슨,
이거는 5천년에 한 번, 5천년에 한 번씩 떨어지는 검인데 오늘이 딱 5천년째야.
야! 나 정말 운이 좋네. 그거 어디서 얻어?
너 법진이 형 어딘 줄 알지?
법진이 형? 설마 법진이 형?
어, 그래, 마법진이 형.
알지, 알지.
마법진이 형 그 건물에 있을 거야. 거기로 가봐.
진짜?
아,
고마워. 내가 꼭 내가 찾아가지고 꼭 올게. 헤헤.
그래.
이야, 잠깐만, 설마 진짜 아니야. 쫀득이가 저번에 쿠키도 맞는 얘기 해줬으니까 이번에도 맞는 전설일 거야. 마법진. 그래, 우리 학교 옆에 왜 이상한 마법진이 있나 했네. 이게 5000년에 <gasps> 이 어마어마한 와, 좋아. 뭔가 칼이 꽂혀있을 법한 그런 느낌이 나. 좋아. 제발 제발 5000 누가 가져가진 않았겠지? 데미지가 999999999? 아씨, 얼마야 그러면은? 뭐야? 좀 상자, 뭐야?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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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 아! 아니! 이 칼은! 전설의 검? 근데 생긴 게 왜 마스터 마이충 아닙니다. 어마어마해. 좋아. 이 칼만 있으면은, 일단은 그 아까 좀비들 내 아이템들 다 뺏어 걔네들부터 죽여버려야겠다. 야, 이 칼만 있으면은 지금 다 죽일 수... <gasps> 데미지가 몇이야? 이걸로는 아무도 날 잡지 못해. 말이 떨리는구만. 부들부들. 좋아. 이걸로 좀비들부터 혼내주러 가야겠어. 좋아, 가보자. 좋아, 나 괴롭혔더니 이 좀비놈들 다 가만두지 않겠어. 내가 이 검을 얻는 순간부터 딱 직감을 했지. 너희 좀비는 다 죽은 목숨이다. 근데 좀 많네. 니들 번식했니? 왜 이렇게 많아졌지? 야, 뭐 상관없어. 다 덤벼, 다 덤벼. 들어와, 들어. One shot, two shot, three shot, four shot, five shot. 마무리는 헤드샷 임마. 나머지들 다 덤벼. 너희 둘 가뿐하지. 너희 둘 가뿐하지. 좀 많은데? 잠깐만. 야, 차례도 줄 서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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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좋아. 거기 마지막 너 한 명. 일로 와. 너는 쓱싹 머리 때리기. 좋았어. 나머지 스켈레톤 어딨어? 이 스켈레톤 놈들, 나 괴롭혔다. 스켈레톤 이 활로 활을 들고 있으면 화살을 이 땅에서 쏴야지. 이 자식들이 감히 활로 때려? 이 반칙쟁이들 가만두지 않겠어. 너희들도 다 참교육이야. 일로와. 산을 탄 다음에 걸리면 다 죽는겨 나한테. 와, 이거 내 칼! 이 칼은 필요 없어 이제. 덤벼 스켈. 야, 니들 화살을 못 쏘지? 다 알고 있어. One shot, 뼈다귀, 뚜띠, 오자!
오, 와자우! 너희들 셋, 탁, 탁, 탁. 아, 완벽해. 이 칼만 있으면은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. 잠깐만, 근데 이 칼을 가지고 있으면은 뭐든지 한방 아니야? 어? 엔더 드래곤도 한번 잡을 수 있을라나? 엔더 드래곤 한번 잡으러 가보자. 엔더 드래곤, 근데 엔더 드래곤은 한 방에 안 줄 것 같은데. 잠깐만, 일단은 칼 좀 갈아놔야겠어. 이야! 와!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너무 그렇게 서글프게 울면 내가 좀 미안해지지 않니? 아니, 뭐야, <clears throat> 말을 잡았는데 갑자기 서글프게 울어. <laughs> 말 원래 울음소리가 이랬나? 잠깐만, 저기요 말님, 잠깐 한 번만 죽어주세요. 잠시만요. 말이 너무 서글프게 울잖아. 아, 괜히 미안해지게, 씨. 야, 잠깐만, 근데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려면 엔더월드에 가야 되는데 엔더월드를 어떻게 가지? 엔더월드는 저기 뭐 이상한 동굴 같은 데나 들어와가지고, 유적 같은 데서 엔더돈 막 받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 아닌가? 엔더 드래곤을 잡기는 살짝 무리가 있지 않을라나? 한번 그래도 한번 동굴을 찾아가 보자고. 동굴이다. 위험! 엔더 포탈 출몰 지역. 와우! 기적처럼 엔더 포탈이 내 눈앞에 있는걸? 한번 들어가 보자고. 이 동굴에 들어가면, 와우! 너무 연출티가 나는걸? 좋아! 엔더 드래곤 가만두지 않겠어. 엔더 드래곤 나와! 덤벼! 저기, 엔더 드래곤님. 오! 엔더 드래곤이다. 이 자식이 감히 날 보고 무시를 해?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어. 돌을 쌓고 가자고. 돌을 쌓고 우리 엔더 드래곤 한방컷 내려가보자. 쌓고 가서, 좋아. 점프. 이 엔더 드래곤 나와! 야! 야, 그 용가리! 용가리 치킨 나와! 어디 갔어 얘 또? 야, 덤벼 임마! 오, 펀치! 아, 나 강력하잖아. 야, 떨어져. 경험치들아, 떨어져라. 좋아, 좋아. 그러면 이제 이 포탈을 타고 집에 가자고. 자, 포탈 타고 이동! 호잇! 좋아, 이제 이 칼 쫀득이. 야, 이 칼만 있으면 나 무적이구만. 거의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거의 최상이 아닌가? 좋아, 이제 쫀득이 좀 놀려주러 가볼까? 어이, 쫀득!
랄랄랄라. 뭐야?
이 칼 보여?
안 보이는데? 행.
보이잖아. 아, 안 보여 이게?
야, 뭐가 어디서? 왜 장난감 칼 들고 왔어?
장난감 칼이라니.
아?
내가, 야, 너 가지마.
자,
딱 서, 일로와.
딱 와.
뭔데?
야, 내가 이 칼로 짭퉁 임마.
짝퉁 아니야, 짝퉁?
짭퉁, 짭퉁 이 자식이.
아!
어? 이 자식이 짭퉁이라니 이 칼로 한번 맞아보니까 기분이 어때?
자식이. 너 잠깐 기다려. 너 잠깐 기다려.
아, 뭐 기다려봤자지. 이 칼은 전설의 칼이라고. 뭐 아무도 못 이겨. 이것만 있으면은 마인크래프트에서 뭐 어떤 엔더 드래곤? 엔더 드래곤 아까 죽었지 나한테. 그거 또 누구 있지? 위더. 그래, 위더도 한번 잡아봐야겠다 이 칼. 헤헤.
너 내가 어떻게 5,000년 전인 줄 안 줄 알아?
뭔데? 어?
너 어떻게 오늘 5,000년째인 줄 어떻게 한 줄 알아? 내가?
너가 어떻게 5천년째인 줄 아냐고?
그래.
아, 말 힘들다. 어, 뭔데?
바로 우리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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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할아버지, 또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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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가 이 칼을 얻었기 때문이지!
설마, 설마, 에이. 안 돼! <laughs> 아! 맨날 저쪽에 왜 다 갖고 있는 거야!